안녕하십니까, 비너스입니다. 오늘은 앞니 크라운 두 개를 교체한 케이스들 보여드릴게요. 신기하게 겨우 한두 개의 크라운을 교체하는 환자들이 목숨을 걸고 치료받는 분이 많습니다. 늘 이 일을 하는 저로서는 뭘 저렇게 목숨을 걸까 싶으면서도 치료 후 얼굴이 달라지는 걸 보면 그럴만하다 싶기도 합니다. 이 컨텐츠를 보면 앞니 두 개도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분은 임시치아 상태로 오셨습니다. 임시치아를 제거하고 속의 치아를 살펴보니 오른쪽 대문니는 살렸지만 왼쪽 대문니는 결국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는 자연치아, 하나는 임플란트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케이스가 왕창 어려워집니다. 결국 왼쪽 대문니는 발치한 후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잘 심겼습니다. 모든 임플란트 중 대문니 임플란트 하나 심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임플란트 심으면서 보통 잇몸이 올라가고 없어지는데 잇몸이 조금만 올라가도 앞니가 짝짝이가 되죠. 다행히 이분은 잇몸 높이와 치간유두가 잘 유지되었습니다. 임플란트 크라운과 자연치아 크라운이 서로 잘 어울립니다. 이분은 팔 개월 걸렸습니다. 앞니 두 개 치료하는데 기간이 만만치 않죠. 임플란트가 들어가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환자분들 치료 기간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백 번도 오겠다는 분도 있었는데 말만 들어도 무서웠습니다. 자, 이분은 변색이 된 편측 앞니 두 개입니다. 왼쪽 대문니 한 개와 왼쪽 작은 앞니, 그렇게 편측의 크라운 케이스인데 한쪽만 하는 크라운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이분의 희망사항은 크라운을 교체해서 탁하지 않고 투명감 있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크라운이 투명감 있게 될지는 제거해 봐야 알 수 있습니다. 크라운의 투명감은 속이 치아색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앞니 크라운을 제거했으니 어둡고 게다가 검은 기둥마저 박혀 있습니다. 환자의 기대치는 높지만 속의 이 색이 이러면 쉽지 않습니다. 대문니는 상태가 좋지 않아서 발치하지 않고 살리려면 치아 재식을 해야 했습니다. 기둥 뽑고 신경치료하고 치아 재식까지 해서 다섯 달 걸렸습니다. 겨우 앞니 두 개인데 깨알같이 할 게 많았습니다. 결국 앞니들을 살려놓고 크라운을 교체했는데 어떻게 끝났는지 봅시다.
왼쪽 대문이 작은 앞니가 크라운입니다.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알려드리죠. 치료 결과에 환자가 심하게 목숨을 걸면 힘들지만 또 잘 되면 기분 좋은 게 앞니죠. 치료 전후를 보면 작은 게 변한 것 같은데 이 작은 차이에 저와 환자가 목숨을 거네요. 특히 목 부근에 있었던 탁함이 사라지고 맑은 앞니가 되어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되기가 참 어려운데 하늘이 도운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앞니 두 개만 해도 깨알같이 할 게 많은 케이스들은 마치 열 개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의 케이스가 제발 할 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